안녕하세요, KakiKaki 채널입니다. 오늘은 패스 오브 엑자일 투에서 돈을 벌 수 있는 방법 중 하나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TFT 커뮤니티를 활용하는 방법인데요. 티에프티는 패스 오브 엑자일 커뮤니티의 이름으로 효율적인 거래와 자원을 관리를 가능하게 합니다. 처음 사용법이 어렵게 느껴질 수 있지만 제가 차근차근 알려드릴 테니 걱정하지 마세요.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다면 여러분도 쉽게 티에프티를 이용해 돈을 벌 수 있을 겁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 볼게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도 잊지 말아주세요. 티에프티를 이용하기 위해서는 먼저 디스코드를 설치해야 되고요. 디스코드에 회원가입을 하셔야 됩니다. 로그인을 하셨다면 TFT 주소를 클릭하셔서 입장을 하셔야 되는데요. TFT 관련 주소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에 있습니다. 티에프티에 최초로 입장하셨다면 왼쪽 제일 위에 있는 채널 및 역할에서 여러분들이 패스 오브 엑자일 투를 하니까 패스 오브 엑자일 투를 클릭해서 활성화해 주시고요. 또한 맨 밑에 가시면 한국어가 있습니다. 한국어도 체크하시고 그 다음에 또다시 여기 있는 패스 오브 엑자일 투를 클릭하셔서 활성화를 해주세요. 지금처럼 활성화를 하면 체크 모양이 나옵니다. 이 설정은 거래와 커뮤니티 활용을 위해 꼭 필요하니 잊지 마시고요. 채널 목록을 쭉 내려보시면 패스 오브 엑자일 코리안이라고 있습니다. 여기 초보자 필수 가이드를 보시면 제일 위부터 읽어보시면 되겠습니다. 티에프티라는 걸 완전 처음 하신다면 계정 링크를 하셔야 되는데요. 그 또한 자세하게 가이드 되어 있습니다. 어떻게 연결하는지 자세하게 설명되어 있고요. 이해하기 쉽도록 영상도 있습니다. 영상 링크를 클릭하셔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모든 준비가 끝났다면 채널 목록에서 PoE2 Bulk Trade라는 카테고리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여기엔 다양한 판매 채널이 있고 각각 특정한 아이템을 거래하는 용도로 나뉘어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지도, 전직 재료, 스킬젬, 베이스 아이템 판매 방법을 중심으로 다룰게요. 먼저 지도 판매를 위한 단계를 설명드릴게요. 좌측에 Bulk Map Want to Sell PoE2 여기로 갑니다. 지도 채널에 들어가면 많은 사람들이 게시글을 올려놓은 것을 볼 수 있어요. 게시글이 영어로 되어 있어 처음에 어려울 수 있는데 더보기란이나 고정 댓글에 있는 TFT 판매 도우미 시트를 활용하면 쉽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링크를 타고 들어오시면 지금과 같은 내용을 볼 수 있습니다. TFT 판매 도우미 시트로 가셔서 스크롤을 쭉 내려보시면 지금처럼 내용이 나옵니다. 여기서 여러분들이 지도 판매하실 거니까 요 내용을 복사 붙여넣기 하시면 되는데 메모장에 이렇게 복사 붙여넣기 하시고요. 이 부분은 여러분의 닉네임으로 바꿔주셔야 됩니다. 닉네임 이렇게 바꿔주시면 되고요. 여러분의 닉네임은 상태창에서 제일 위에 있습니다. 이 부분을 확인해 주세요.
닉네임을 변경하지 않으면 다른 사람 닉네임을 사용할 수도 있는데 그렇게 되면 사칭으로 의심받아 거래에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저는 현재 육 tier부터 십사 tier까지 지도를 판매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지도 개수를 입력해줘야 되는데요. 일정 개수가 넘어가면 뒤에 플러스라고 입력해 주시는 게 편합니다. 만약에 여러분들이 저 따라서 육에서 구 tier, 그러니까 육에서 구 등급 지도도 판매를 하겠다면 엑셀에 있는 이 부분을 클릭하셔서 복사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 보관함에 가셔서 지도 개수를 확인해야 되잖아요. 일일이 확인하면 골치 아프니까 검색란에 방금 복사한 거를 붙여넣기 해주세요. 그러면 육에서 구 등급 지도만 검색이 됩니다. 작은 창고 기준으로 세로로는 열두 개입니다. 대충 보면 세로로 한 줄, 두 줄, 세 줄, 한 네 줄 정도 있겠네요. 그러면 십이 곱하기 사 하면 사십팔이니까 여러분들이 입력하실 때 보유한 지도 개수를 사십 플러스 정도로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나머지 검색식도 같습니다. 십 등급부터 십이 등급은 이걸 복사하셔서 여기 붙여넣기 하시면 지금 보이는 지도가 십 등급에서 십이 등급 지도만 표시가 됩니다. 대략적인 개수를 메모장에서 수량란에 입력해 주시고 모든 내용을 완료했다면 복사하기 하셔서 bulk map one to sell 여기 PoE 투 여기다가 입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예를 들어 이렇게 작성을 하시면 사람들이 보고 연락이 옵니다. 여기까지 해보니까 그렇게 어렵지 않죠? 아참, 이 부분을 말씀 안 드렸는데요. 저는 십사 등급 지도를 현재 다섯 개 맵 사 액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너가 나한테 사 액자를 주면 내가 다섯 개 지도를 줄게, 이것을 의미합니다. 십삼 tier도 이 액자에 세 개 맵을 팔고 그 외에도 삼 액자에 여섯 개 맵, 삼 액자에 열 개 맵, 이런 의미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가격을 변경하고 싶다면 다른 사람 거를 참고해서 가격을 변경하시면 되고요. 또는 여러분들이 원하는 가격과 개수를 입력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따라해보니까 어렵지 않죠? 다음으로는 전직 재료 판매 과정입니다. 전직 재료는 지도와 비슷한 방식으로 판매합니다. 엑셀에서 전직 재료 이 내용을 복사하시고 메모장에 붙여넣은 다음 여러분들의 닉네임으로 반드시 바꿔주세요. 위에 거는 짐 바리아 아이템이고 밑에 거는 새겨진 결전을 뜻합니다. 전직 재료 판매는 bulk trial key one to sell 여기서 판매하시면 되겠습니다. 가격은 다른 사람이 판매하는 걸 보고 대충 정하셔서 판매하시면 되고요. 또는 여러분들이 원하는 가격에 판매하시면 되겠습니다. 스킬젬도 같은 방식으로 판매할 수 있습니다. 스킬젬 창고를 갖고 있다면 지금처럼 레벨로 구분이 되지만 스킬젬 창고가 없다면 이런 식으로 한꺼번에 보관되어 있을 겁니다. 당연히 찾기 힘들 테니까 우측에 검색식을 만들어 뒀고요. 예를 들어서 십팔 레벨 정신력 스킬젬을 찾는다면 복사 붙여넣기를 하시면 지금처럼 활성화된 것만 보셔도 십팔 레벨 정신력젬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스킬젬은 개수가 많기 때문에 개수를 별도로 입력하지 않고 대신에 일 액자를 주면 열세 개를 줄게, 이런 의미의 문구만 작성합니다. 예를 들어서 삼 레벨 보조젬은 일 액자에 네 개를 판매하고 십팔 렙 스킬젬은 일 액자에 여덟 개를 건네주도록 저는 작성해 놨습니다.
판매 채널은 bulk uncut gem want to sell 여기로 가시면 되고요. 시세 또한 다른 사람이 올리는 걸 참조해서 가격을 변경하셔도 좋습니다. 반드시 닉네임은 바꿔주셔야 됩니다. 이것도 판매할 때는 이렇게 복사하셔서 메모장에 붙여넣기 하셔서 내용들을 변경하시고 지금처럼 게시글을 작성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은 베이스 아이템 판매인데요. 거래량이 많고 빠르게 거래됨으로 주목해야 할 부분입니다. 제가 며칠간 베이스 아이템 거래를 해봤는데 인기 있는 아이템들은 인기라고 표시를 해뒀고요. 비인기 있는 것들은 물량이 계속 쌓이고 판매가 되지 않은 것들을 뜻합니다. 제 개인적인 의견이고 생각일 뿐 실제는 다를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만의 인기, 비인기 아이템을 찾아보시고요. 특히 조율과 착취 마법봉 아이템 레벨 팔십일 이상은 비싸게 팔립니다. 그 이하로는 대부분 이액짜리 거래가 되나 팔십일 레벨 이상은 비싸게 판매가 됩니다. 그 이유는 팔십일 레벨부터 번개 주문 스킬 레벨 플러스 오가 붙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들이 판매하고자 하는 베이스 아이템을 주었다면 개수도 알아야겠죠. 지금처럼 내가 전문 이중 시위화를 여러 개 창고에 넣었는데 몇 개나 있는지 모르겠다면 복사하셔서 창고에 붙여넣기 하시고 이렇게 있는 것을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전문 이중 시위활 여섯 개를 내가 이액짜리 판매하겠다 라고 이렇게 입력을 해주시면 우측에 문구가 모두 완성이 됩니다. 여러분들이 판매하고 싶지 않은 아이템이 있다면 우측에 있는 내용들을 삭제해 주세요. 만약에 이 내용을 다시 채우고 싶다면 아래에 작성된 내용들 있죠? 이 부분을 클릭하셔서 우측 밑에 여기 점 보이죠? 이 부분에 마우스로 올리면 십자가로 바뀝니다. 요거를 위로 방향 드래그 해주시면 자동으로 수식이 완성됩니다. 돌아가서 비인기 아이템은 다 지웠다 치면 위로 쭉 올라가면 복사 문구가 있습니다. 여기를 클릭하셔서 복사 메모장에 붙여넣기 하면 내가 아까 지웠던 이 아이템들 있죠? 이 부분은 복사한 내용에서 제외됩니다. 그러니까 문구가 더 짧아지겠죠. 극단적으로 보여드릴게요. 다 지웠다라고 봅시다. 그리고 문구를 복사하고 보니까 딱 한 개만 살아남아서 문구가 나오죠. 이렇게 여러분들만의 복사 문구를 만드실 수 있고 여러분이 판매하고 싶은 아이템만 만드셔도 됩니다. 또한 추가로 아이템을 넣고 싶다면 여러분들이 내용을 작성하시면 되겠습니다. 또한 수식은 똑같이 여기서 드래그 쭉 해주시면 이렇게 쭉 나오고요. 그런 분들이 있을 거예요. 내가 전문 주술사 외투는 한국어라서 알겠는데 영문 이름을 모르겠다. 그런 분들은 패스 오브 엑자일 투 DB 사이트에 오셔서 우측 상단에 전문 주술사 외투를 입력하시면 지금처럼 아이템이 검색됩니다. 여기에 영문 이름이 있으니까 복사하셔서 엑셀에 붙여넣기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냥 붙여넣기 하면 지금처럼 깨지기 때문에 더블 클릭하셔서 입력 상태로 만드신 다음에 붙여넣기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처음에는 여러분들이 할 때 귀찮겠지만 한 번만 세팅하고 나면 그 뒤는 엄청 편해지니까 조금만 시간을 할애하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며칠간 거래한 것들에 대해서 어느 정도 가격을 입력해뒀고요. 아이템 시세나 Exalted Orb, 신성한 오브는 매일 가격이 변동되고 가치가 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또한 채널에서 판매가를 확인해 보시는 게 좋습니다. 베이스 아이템은 bulk base one to sell 해당 채널에서 판매할 수 있고요. 예를 들어서 별의 목걸이를 제가 검색해 볼게요. 검색을 했을 때 다섯 개 일 divine에 팔고 한 개당 십 액짜리도 판매하고 있고, 이 사람은 십팔 액짜리에 팔았네요. 개당. 이런 식으로 시세를 여러분들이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가격은 여러분들 마음대로 정하셔도 됩니다. 다만 너무 비싸게 판매하면 구매하고자 하는 사람도 구매를 안 할 테니까 판매 가격은 적절하게 수정하시면 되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내용을 모두 작성했다면 아이지엔에서 여러분들의 닉네임으로 바꿔주시고요. 그리고 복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추가적으로 하나 더 말씀드릴게요. 어느 정도 단계가 올라오신 분들은 대부분 아이템이 팔십 레벨 또는 칠십구 레벨 이렇게 높은 아이템 레벨을 형성하고 있을 겁니다. 그런데 초보자분들께서는 다단계로 성장해 오다 보니까 아이템 레벨을 일일이 확인해야 되는 불편함이 있겠죠. 그래서 그것도 검색식을 만들어 뒀습니다. 대부분의 베이스 아이템은 칠십팔부터 팔리는데 해당 검색식을 복사하셔서 보관함 검색식에 추가를 하면 칠십팔에서 칠십구인 아이템을 모두 찾아줍니다. 여기서 내가 원하는 아이템을 찾아야 되잖아요. 내가 원하는 아이템이 엄숙한 scepter라고 따지면 맨 뒤에 쌍따옴표에서 한 칸 띄우고 엄숙한 scepter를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검색식에 입력을 해주면요, 지금처럼 칠십팔에서 칠십구 사이인 엄숙한 scepter를 찾아줍니다. 그러면 네 개 있다는 것이고, 더 확인해 보니까 없죠. 그러면 엄숙한 scepter는 칠십팔에서 칠십구인 게 나는 네 개를 가지고 있어서 사라고 입력을 해줍니다. 제일 인기가 있고 많이 팔리는 건 전문 이중 시위 활입니다. 한 개당 거의 이 액짜리이기 때문에 바닥에 떨어져 있으면 놓치지 마시고 주워서 이 액짜리라도 벌어 가시는 게 좋습니다. 저 또한 꾸준히 파밍해서 액자를 모아서 divine을 모으고 또다시 액자를 만들어서 신성한 오브를 구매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은 패스 오브 엑자일 투에서 티에프티를 활용해 돈을 버는 방법을 자세히 알려드렸습니다. 처음엔 복잡해 보일 수 있지만 한 단계씩 따라 하시면 누구나 쉽게 하실 수 있습니다. TFT 커뮤니티를 활용하면 효율적으로 아이템을 정리하고 빠르게 거래할 수 있다는 점 꼭 기억하세요. 더 궁금한 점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고 다음 영상에서도 유용한 정보를 준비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릴게요. 그럼 다음에 만나요. 감사합니다.